별똥 별. 뭐야 이거? 왜 안 맞아? 뭐야? 왜 안 맞아? 유나. 나이스. 뭐야, 우리 타워 어떻게 지켰네? <laughs>
쟤네가 다 절로 갔더라. 살아있.
살아겠네.
눕혔는데? 쟤네는 공가?
근데 이거 원딜만 안 맞으면 돼서.
아, 내가 방금 눕혔거든.
아하. 아, 빅터가 자꾸 나 때려, 선생님.
빅터 눕혔어.
개 아파요. 안 돼.
어우, 개 느려. 어우, 개 느려, 진짜. 안 죽는다, 임마. 아, 가기 힘든데.
아, 뇌환도 캔슬. 으아! 까비. 같은 수자.
아, 이건 죽겠다. 안 죽네? 죽겠다.
어, 미안.
어, 그래, 죽네.
미안. 죽으면서 뿌리 뿌리고 갔어. 아, 뇌환도 캔슬 안 됐으면 사는데 까비. 타이밍 잘 잡네 타라가.
그래도 잘 뻐겼다.
다 밀었어. 우리 팀 다 밀었어 저걸. <laughs>
아, 뭐야, 이거 왜 뺏겨?
타라한테 뺏긴 거 아니야? 타라한테? 레퀴엠? 아이씨! 상단 판정 없는 쓰레기 스킬. 아니야, 그래도 판정 좋으니.
테이다 죽어서.
날 버리지 마.
멍청아. <laughs> 이 개멍청해.
아! 아! <laughs>
<laughs> 이런 새끼들아.
아우 타워! 아우 타워 씨! 어우 타워!
저 누가 먹어라.
날 버리지 마. 날 버리지 마. 날 버리지 마.
아니, 다 있잖아요, 우리가.
아씨, 내가 먹고 싶은데.
버리지 말고.
나 피 없어서 내가 먹고 싶은데. 아!
그거였어, 쿨타임.
음?
쿨타임이었어, 방금.
저거 그거잖아. 쿨 타임 흡혈 달려있잖아.
아.
피야 진짜 햄버거라서. 아, 이맵 그리고 재생의 숨결 너무 안 터져. 타워 다 부숴줘야 돼 앞에 라인.
야, 이걸 그냥 무시하고 가냐, 미아야. 그래놓고 왜 와, 우리. 아, 진짜.
아우 씨, 타라 개핀데. 죽었네.
아, 뒤에 터졌어.
어, 봤어.
씨발, 미아가 테일을 못 먹어.
한 대만 때려주면 되는데.
그러니까 한 대만 때려주면 나 살거든, 이 튀어가지고. 그렇게가 아닌데. 아, 열받네.
와, 재료 안타깝다. 이제 결국 그래놓고 미아도 죽은 거 아니었어?
그러니까, 그래놓고 왜 오냐고, 뒤늦게, 내 말이.
<laughs> 뒤늦게 이제 딱 생각난 거지. 아씨, 살려야 되는데 하고 뒤늦게라도.
멍청한 거 아니야? 그냥? 진짜 답답하네.
뭐야, 아, 잘못 눌러.
방어임.
아이씨, 내 에임 진짜 젠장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.
대단해.
와! <laughs> 살았다.
어미?
어이?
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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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라.
나 죽어. 나 이거 안 잡으면 나 죽어. 나 도망간다. <laughs> 나 피 없다. <laughs> 와, 살았어.
아, 그래, 눈치채고 빨리 가길 잘했다.
올 것 같아서 도핑하고 버텼음. 그냥 죽을까 하다가.
기도에겐 볼일 없어.
갈라고 했는데, 아, 안 갈라고 했는데, 사실. <laughs>
너무해. <laughs>
저쪽 한타가 딜각이 안 나서 온 거임.
앵글 날
뭐야, 뭐 맞았어, 나.
유낙.
아, 유낙 말고 하나 더 맞았는데? 아, 트루퍼 맞았나 보다.
뭐 맞았는지 모르겠네.
트루퍼 맞았네. 뭐 날라오는 거 하나를 더 맞아가지고.
아우.
야, 달려, 달려.
뭐야 이건! 뭐야 이건! <laughs>
아니, 쌍칼 없었어? <laughs>
당황했음.
아, 아깝다.
와이, 아이, 돌격은 못 막는다. 야, 내 맘대로.
이제 슬슬 바지 사야 되겠다.
아무거나 입어도 돼.
대단하네.
Thank you.
용서해줄래?
시작됐다. 이글의 레벨링. 도핑 졸라 해도 아군의 leveling에 뒤처지지 않지.
아, 제 방이었구나.
클리브? 어.
어,
아, 아군을 살리러 갔지만.
앵글
뭐야 저거. 뭔 nightmare야. <laughs> 테이 어디가? <laughs> 테이 죽었어.
몰라.
어, 살았어, 살았어. 테이 난간탐, 테이 난간탐. 테이 뒤치기 조심. 클리브 궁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우리 레퀴엠이 아니었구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와, 나이스. 어이.
아니, 너 뭐해? 미아야, 너 뭐해?
도장 찍다가 평타 같이 맞아. 뻥.
아니, 미아야, 너 뭐해?
어, 테이 개피, 테이 개피. 나이스. <laughs> 타워 졸라 세.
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.
아, 아니, 씨발, 여기 도와주세요. 여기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몽환추.
아,
너 게임 되게 힘들게 하는 것 같다.
아니, 계속 나 쫓아와.
노시넬리의 한계야. 어쩔 수 없어. 알아서 잘 피해야 돼, 노시넬리.
아, 어디 가냐? 이 새끼 이거 도망가려고 공 쓰네.
가만히 있으면 집어 삼켜질 거야.
클레브 공.
무섭지 아니하다. 동들아, 와봐라.
옆에서 오는 것이고요.
날 버리지 마.
빅터 개피.
아, 나 무섭게 안. 아, 씨, 왜 안 나갔어, 뒤로? 아, 씨발, 이거 막 쳐막는다고?
배경.
아이, 내한테 풀렸어. 아씨. 이렇게. 아씨, 이번엔 제가 살려드렸습니다.
씨발, 나 뒤질 뻔했어. <laughs> 테이저 또라이 새끼.
이번엔 제가 살렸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소름 끼쳐, 진짜. 공 안 찍고 그냥 바지를 마무리 해야겠다.
멈춰. 곧 어둠이 내려올 거야.
날라도 범위가 의외로 좁단 말이야.
어. 그 터지는 범위는 넓은데 그 피격 판정이 좁아.
그래서 그래서 맞추기 힘들어. 노리고 쓰면 안 맞음, 일단. 그리고 얘네 우리 팀 레벨 왜 이렇게 못했냐?
내가 잘한 거임.
딜러가 너무 못했는데?
아군이 립 안 먹어서 내가 먹잖아, 라인이랑.
난 먹을 수가 없는데?
<laughs> 이거 <laughs> 클리브 먹으러 왔는데 trooper랑 합체돼 있어. <laughs>
아, 저 딸핀데, 테이.
뭐 어디 갔니?
아, 이 대가리 없어진 거 너무 웃기네. <laughs> 아니야, 머리 여기 있어.
대포가 없어진 거야. 대포가 빡빡이가 됐을 뿐이라니까.
하염네. 걷는 게 느긋한 엘리.
아이씨, 안 맞아.
저건 부서지는
아, 씨.
예?
방금 나도 도착했는데 누가 쳐가지고 돌진 맞았어. <laughs> 나 안 쳤어, 심지어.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씨발, 진짜 소름 끼쳤네, 진짜.
와, 재료 불쌍하다.
미아 물러갔다가 가네.
화내 꼬야 감자튀기. 오! 오!
저래.
우리 미아 39렙이 어떡해.
그니까, 너무 느려, 레벨이.
내가 너무 잘했어. 나 혼자 50렙이야 미친.
응.
어? 마무리 안 돼.
뒤집어했네. 테이가 나만 보면 달려들어. <laughs>
뭘 하고 다니는 거야?
몰라, 난 그냥 걷고 있을 뿐인데 테이가 달려들어.
방금 클리브 계속 홀딩 됐으면은 혼자 2명 죽이는데.
몰라, 난 쳐맞느라 바빠, 지금. <laughs> 맞는 게 일이야, 지금.
엘리 졸라 많이 맞긴 했다 근데.
거의 3탱격.
아, 미아 좀 짧다.
야, 미아포.
누구에겐 볼일 없어.
야, 그럼 너무 아깝다. 클리브라도 맞췄어.
그래도 클리브 맞아, 클리브 맞아.
아, 맞았는데 데미지가 너무 아깝다.
아, 어떡하겠어, 미아인 것을.
아니, 그래도 그렇지. 개딸피 남은 게 안 죽냐, 저. 아, 씨발, 이거 어디서 치는 거야? 왜 기지 쪽에서 날라?
대단하네.
그거 고구마 한 바퀴 도는 버그 있음. 그 박폭 도는 것처럼 고구마도 돌아가.
내가 왜 맞아? 나는 뭔데? 나 아직 노신이야.
아파,
아, 미안.
멋있지?
대단하네. 놀랐어. 완전 놀랐어.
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. 미아가 먹어야 되는데 내가 먹어버렸어.
왜 먹어?
난 타워밀로 갈 줄 알았지, 질러. <laughs> 내려오고 있더라고, <laughs> 먹으려고.
미아가 레벨이 좀 낮아가지고 먹고 싶었나 보지.
별동 쏴도 될 듯? 타워에?
싫어.
아무거나 입어도 돼.
그래.
짱인데.
성장할 거야. 느려, 느려.
맞네, 비오.
형이 다 죽이면 되겠네. 아, 이제 1신이다. 시원해.
뭐야, 어떻게 받은 거야? 클리브가 궁을 한타 제어용으로 쓰네. 쩐다.
네? <laughs> 클리보다 맞았어.
한타를 하려고 쓰는 게 아니고 한타를 없애려고 하고 궁을 써.
아, 테이가 아직 2티구나.
느려.
어쩐지 뒤지더라.
노시넬리에게 무서울 것은 없지. 아명, 맨 따라갔다.
테이가 계속 한타 날 때마다 한 5번은 난 졌는데 왜 날 보고 피할까? <laughs> 기분 이상한데?
엘리 레벨 높아서.
보통 이글 보고 피하지 않나?
에이, 이글이 근캐 대응 얼마 못하는데.
내가 작게 해줄게. 해줄게, 해줄게. 어허. 아유, 진짜. 그걸 왜 치냐, 너는.
아, 내가 또 풀렸어 또. 아씨, 진짜. 중요할 때 풀려 자꾸.
공 너무 막 쓴다.
날 버리지 마.
날 버리지 마.
이거 안 치고.
아!
날
<laughs>
무단해.
노시넬리 어그로용으로 좋다. 또 쟤는 없으시네요.
또 quadra kill이에요.
안 됐다.
재밌었어. 아이고, 망했네, 망했어.
개빡치네. 아, 딜 1등 찍고 quadra kill 찍고 졌어. 아, 이겼어. 뭔가 더 기분 나빠. <laughs>
좋은 거지.
뭔가 진 거 같아. <laughs>
뭐가 진 거 같아.